마태복음 오 장 분명히 사복음서에 있는 내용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라고 말씀하시고 성령이 오심으로 우리한테 확증이 됐어요. 그러니까 베드로에게도 그러잖아요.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라. 그 말은 네가 지금 인간적인 결정을 아무리 해도 결심해도 나 따라올 수 있어. 왜? 성령이 아니면 넌 날 따라올 수 없어. 근데 그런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난 오순절 성령으로 인하여 거듭난 다음에 따라오지 말라 해도 자동적으로 따라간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 이름의 능력을 받고 그 이름의 때문에 결국은 죽잖아요. 고난과 고통 속에서. 잘 먹고 잘 살았다는 말이 없어요. 신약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잘 먹고 잘 살았다는 말이 거의 없어요. 오히려 더 고난받고. 왜? 절제해야 하니까. 뭐 세, 세상 사람하고 좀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니까. 왜냐하면 육신은 끊임없이 죄적으로 가는데 영은 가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게 어떤 때는 우리의 희생도 필요해요. 그죠? 자, 분명히 사복음서에 말씀하신 것이 성령으로 인하여 이루어졌어요. 우리는 그걸 믿어요. 그러면 마태복음 오 장에 뭐가 나오냐면 팔복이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팔복이 아니라 구복인데 왜 팔복이라고 말을 하는지 난 이해가 안 돼요. 그건 왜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로는 아홉 개의 복이라는 게 나오는데 자꾸 팔복, 팔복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의 그 맹점이 어디에 있어요? 그냥 우리가 확인한 거 듣고 하는 거예요. 아, 팔복, 산상수훈 팔복. 아, 그런 게 여덟 개구나. 근데 그렇지 않아요. 아홉 개가 나온다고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성경이 성취됐다는 것, 우리의 심령 속에 성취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신약에서의, 구약에서의 복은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재하는 것이 복이에요. 그런데 신약에서는 복이라는 것은 구원이거든. 영생, 생명, 그 외에는 없어요. 그 나머지는 것은 일반적인 거예요. 그냥 인간의 노력으로 다 되어가는 거. 안 될 수도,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고. 그러면 이미 엄청난 그 복을 우리는 받은 사람이에요. 이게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자, 성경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면요. 오 장에 보면 팔복이 아니라 구복이 나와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 집사님이 우리는 이미 완성된 거예요. 내 안에 복이. 그죠? 그러면 오 장 삼 절을 어떻게 읽어야 할 것 같아요? 한번, 한번 짐작을 한번 보세요.
오 장 삼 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네. 예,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읽어야 해요? 우리 거듭난 사람은 이렇게 읽어야 해요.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은 사람은 심령이 가난해야 한다는 거예요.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이미 받았기 때문에. 이걸 해가지고 복 받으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이미 받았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 절은 어떻게 읽어야 하면 예수 믿는 사람은 애통하는 자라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어떤 사람의 그 불쌍함에 대해서 항상 우리는 애통하는 마음이 당연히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진정으로 우리가 이렇게 해야지 어느 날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삼, 온유, 오 절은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온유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육 절은요. 예수 믿는 사람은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한다. 칠 절은요. 예수 믿는 사람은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팔 절에요. 예수 믿는 자는 마음이 청결해야 한다. 그죠? 구 절에 보면 예수 믿는 자는 화평하게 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 십 절은요. 예수 믿는 사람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아야 한다. 여기까지가 여덟이라고. 근데 십일 절에 아홉 번째가 또 나와요. 예수 믿는 사람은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또 우리는 견대하고 그 다음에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이렇게 읽어야 한다고 성경을요. 이렇게 어떤 거 하나를 놓고 막 안 되는 걸 막 되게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당연히. 근데 우리를 돌아보면 잘 안 돼 이게. 그죠? 이렇게 살아야 하는데 잘 안 돼. 왜 안 돼요? 이게 안 되는 이유가 있죠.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육체는 제가 얘기하잖아요. 흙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이전에는 우리는 죄가 내 육체 안에 있어요. 심지어는 사도 바울도 그러잖아요. 왜 오라는 곤고, 왜 마음에 원하지 않는 것들이 끊임없이 유혹하고 끌어간다. 육체가. 그래서 육체를 벗는 날을 소망하라. 그럼 죽음을 소망하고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쓴 것을 소망하라고 성경에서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가 그 육체를 뒤집어 쓰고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입으로, 입술로, 삶으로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성경을 여러분들 읽을 때 이것이 다 그냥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막 이렇게 해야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니까. 이미 다 이뤘다라는 성경에서 엄청난 것을 선포해 예수님이. 여러분들이 다 이뤘다는 것을 한번 율법에서 우리를 속량한 것뿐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사복음서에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하신 모든 것이 다 완성이 됐어요. 완성되고 완성되어 가는 것. 요한계시록까지 그 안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러면 요한복음으로 다시 돌아가요.